네. 다시 한번 우리 뜨거운 박수로. 네. 잘했어요. 네, 아주 잘했습니다. 아마 이 찬양이 이번 여름 수련회 주제곡 같습니다. 본문이 이 본문이더라고요. 네. 얼마나 많이 또 이 찬양을 수련회에서 부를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러분, 오늘 맥주감사주일 이제 가정연합예배로 드리는데요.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 오늘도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네. 네. 오늘 좀 하루가 좀 감사가 넘쳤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한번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예수님이 제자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여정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주요 도로로 안 가시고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길로 가셨는가 하는 것은 성경에는 이유가 없는 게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설명한 것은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지금 종교 지도자들의 반감이 극에 달았어요. 예수 한번 눈에 띄기만 해봐라. 지금 이렇게 이를 갈고 있어서 좀 피해 다녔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사이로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고 계세요. 근데 거기 누가 있었습니까? 오늘 본문에 누가 나오죠? 네, 우리는 나병 환자라고 보지만 조금 더 당시의 시각에서 보자면 사회에서 소외받은 자들이에요. 그래서 따로 집성촌을 이루며 격리를 하고 있었던, 세상과 사회로부터 소외받고 있었던 불치병을 걸린 나병 환자 10명을 이제 거기서 만납니다. 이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님을 소문으로 듣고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예수님이 지금 지나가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좀처럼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따로 격리돼서 생활했기 때문에 지금 정말 눈앞에 지나가시는 예수님은 마지막 기회예요. 야, 예수님이 여기 계실 줄이야. 그들이 불현듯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으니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불치병을 고쳐줄 수 있는 유일한 분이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든 예수님을 붙잡아야 되는 거예요. 간절합니다. 다시 이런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소리 지르는 거예요. 나 좀 봐달라고 예수님을 향해서 지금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 고통을 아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어요. 그래서 치유해 주십니다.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생겨요. 자, 보세요. 보통 예수님이 병든 사람을 치유해 주실 때는 어떤 액션이 있어요. 어디 눈을 만진다든가 무슨 말씀을 한다든가. 근데 지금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이 10명의 나병 환자에게 그냥 말씀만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요 말씀 한마디로 지금 끝났어요. 상황은 그게 끝이에요. 이 10명의 나병 환자도 믿음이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아마 절박했던 것 같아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붙잡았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라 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의 뜻은 뭐냐면, 당시 환자가 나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제사장에게 가야 됩니다. 규례상 제사장에게 가서 완치 판정을 받아야, 그래야 사회적으로 용인이 되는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데 지금 이 나병 환자 10명은 예수님이 어떻게 치료하는 어떤 액션이라든지 그런 말씀도 없으셨는데 완치 판정 받은 그 제사장에 가서 완치 판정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놀랍게도 가는 길 도중 위에 치유를 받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치유 사역을 하신 경우가 정말 드물어요. 왜냐하면 이 나병 환자 10명은 지금 목숨 걸고 가야 돼요. 치유돼서 제사장에게 가는 게 아니라 가는 도중에 치유가 됐기 때문에 이들이 세상에 나타났으면 돌 던져도 상관없어요. 부정하고 또 이 나병이 전염성이 강한 병이었기 때문에 이들이 따로 격리돼서 사회에서 소외돼서 그렇게 살았던 건데, 지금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니까 낫지도 않은 몸으로 지금 가야 되는 거예요. 사람 눈에 띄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간절하고 목숨 걸고 예수님 말씀 의지해서 지금 제사장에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는 도중에 치유와 이 회복의 기적을 경험합니다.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그죠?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리고 얼마나 감격했을까요? 이 불치병이 정말 모든 약을 다 소용하고 써보고 여러 가지 방법을 다 간구해도 낫지 않는 병이거든요, 그 당시에. 그런데 예수님 말 한마디에 그 말씀을 의지해서 제사장에게 가라! 가는 도중에 치유의 역사를 경험했으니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정말 놀랍겠습니까? 감격 그 자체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문제가 생겼다 그랬죠? 자, 돌아온 사람, 감사해서 돌아온 사람은 몇 명이죠? 오늘 한 명이라 그랬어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15절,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15절, 16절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아멘. 너무 간절하고 예수님이 나의 유일한 치료자, 그래서 낫지도 않고 사람들 눈에 띄면 큰일 나는 걸 알고도 지금 10명이 우르르 제사장한테 가는 거예요. 가는 도중에 길 위에서 고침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 10명이 서로 얼마나 놀랬겠어요. 자기 몸을 보면서 아, 이거 보라고 정말 말씀대로 치료됐다고 하면서 놀랬어요. 그런데 자, 거기에서 예수님께 감사해서 돌아온 사람은 한 명이다. 오늘 15절에 보면 그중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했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자, 좀 계산을 좀 해볼게요. 자, 10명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 10명이 있어요. 자, 육체적인 질병이 치유되는 은혜, 이것도 크죠. 이 육체의 질병이 치유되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몇 명이죠? 10명이에요. 다 10명 다 말씀에 의지해서 놀랍게 그 치유의 경험을 합니다. 자, 근데 10명 중에서 자, 육신의 은혜, 외적인 행복이 아니라 영적인 은혜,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몇 명이에요? 한 명이에요. 그가 유대인이라고 합니까? 이방인이라고 합니까? 이방인이에요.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그가 누가이든지 상관없이 이방인일지라도 감사하는 자에게 더 큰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께 돌아온 사람은 사마리아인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주님께 돌아온 이유는 단 하나, 자신을 거들떠보지도 않고 치유를 허락, 자신을 유일하게 남들이 거들떠보지 않는 자신을 돌아보고 치유해 주신 그 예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돌아왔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찾는 거예요. 너만 고침받았냐? 나머지 아홉은 어딨느냐? 감사를 잃어버린 아홉을 찾습니다. 한 사람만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그 몸을 보이면서 엎드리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주님께 돌아왔을 때 그에게 하나님 예수님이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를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성도든 많은 사람이 이 육체적인 은혜, 외적인 행복에 관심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가 진짜로 정말로 관심 갖고 감사해야 될 제목은 육체적인 은혜, 외적인 행복도 있지만 더 중요한, 더 감사해야 될 제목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영적인 축복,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은혜를 하나님께 더 감사하라 라는 것입니다. 구원해 주신 은혜, 이런 영적인 축복, 자녀 삼아 주신 은혜, 이런 영적인 은혜, 천국을 감히 우리에게 유업으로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큰 축복이고 더 큰 은혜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거저 주셨어요. 믿으십니까? 정말 남들은 다 갖고 싶어하는 그 축복과 더 큰 은혜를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이미 공짜로 조건 없이 주셨어요. 구원해 주셨죠. 자녀 삼아 주셨죠. 죽음 이후에 영원한 생명, 천국을 유업으로 주셨음을 믿잖아요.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를 감사하는 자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가 이방인이기에 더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에게 하나님이 죄사함에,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은혜를 베푸신 것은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그러나 그가 구원의 은혜, 영적인 축복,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던 단 하나의 이유는 감사였어요. 감사할 줄 아는 이방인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를 주셨어요. 일어나 가라. 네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감사하는 그 마음에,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축복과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그 9명, 육체적인 은혜, 외적인 행복만 안고 간 그 9명, 어떻게 됐을까요? 성경은 잠잠하지요. 어쩌면 평생 더 큰 축복, 더 큰 은혜를 구경하지 못했을 수도 있어요. 그냥 육체적인 은혜, 외적인 행복에 만족하며 살았을 수도 있죠. 여러분, 하나님은 감사하는 사람을 기뻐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감사하는 그에게 더 큰 축복과 더 큰 은혜를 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당연한 것은 없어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찬양을 참 좋아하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그 많은 은혜 중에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제 천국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이미 예수님 믿었다는 그 자체로 증거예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으로 인해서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백배 천배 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존재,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하나님 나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고, 이 감사, 이 자세를 잊지 않고 늘 간직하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할 줄 아는 자에게 더 큰 축복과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말씀을 두 귀로 들은, 마음으로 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제 영적인 축복과 영적인 은혜를 날마다 감사하며 베푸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줄 수 없는 기적과 같은 평안, 세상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 행복과 만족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 오실 날을 기대하며 날마다 깨어서 시대를 분별하며 자기를 부인하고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짊어지고 하나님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눈동자처럼 지켜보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들, 또 우리의 자녀들, 사업장과 일터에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게 원합니다. 마음속에 감사가 충만하게 원합니다. 넉넉히 이기는 주님의 사랑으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